애들한테 진짜 엄청 저희 학부형으로서 열성이 엄청 높았어요. 해줄 걸 다 해주고 그랬었는데 여긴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뭐 옷 같은 거, 뭐 이런 내용상 이게 제가 지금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좀 많이 안 되다 보니까 미안하다. 그리고 학원을 다니는데 다른 애네는 픽업을 부모들이 해주잖아요. 근데 나는 걔네들이 늦게 와도 10시 학원이 끝나거든요. 저녁 10시. 그냥 대중교통 타고 오고 나면 한 11시에 돼요. 집에 오면은. 그러니까 그 시간에는 다른 집에서는 다 픽업해준대 나는 그렇지 못하고, 그러니까 미안한 게 참 많고, 그래서 미안하구나 하면은 <laughs> 우리 큰애고 작은 개고 어머니 미안해 할 필요가 없다고, 어머니 혼자 벌어서 우리를 이렇게 학원 보내주는 게 그것만 해도 감사하고, 다른 탈북민 애들은 이렇게 많이 못 다닌대요.
아, 학원을요?
네.
예.
근데 어머니는 진짜 자기네를 위해서 다 바친다고. 그러면 우리 큰애가 그래요. 어머니 삶도 있어야 되지 않겠냐. 어머니도 조금 좀 놀러도 좀 가고. 그거 들을 때마다 아, 그래도 내가 보람이 있네 이런 생각도 들고, 힘들게 제가 일하고 들어와도 어머니 고생했습니다. 딸들이 그 말을 해주니까 그게 가슴에 쌓였던 게 모든 게 다 녹아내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민희 씨도 이제 자식을 낳아 키워봐요. 그게 있어요. <laughs>
저는 이제 한국에 와서 남편을, 같은 고향 남편을 만나다 보니까 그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만약 한국 사람을 만났으면은 이렇게까지 내가 애틋해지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냥 남편은 나한테 남편을 떠나서 그냥 가족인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당장에라도 뭐 그럴 일은 없어야 되지만 남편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 그 지금 저한테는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남편이 그냥 단순한 남편이 아니라 약간 지주, 정신적 지주 같은 존재라서 확 뭔가 무너지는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갑자기.
그렇지. 맞아요. 나한테는 우리 아빠가 진짜 하늘이나 같은 거죠. 그랬는데 일단은
근데 그거를 다 이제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오셔가지고 저희가 국정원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인 어떤 검사는 다 받잖아요.
인천공항에서 검사를 받잖아요.
네, 병원에 가서.
근데 그냥 가장 초보적인 검사만, 그러니까 전염병이 없냐, 뭐 아마 이 정도까지만 그때 피검사, 그다음 엑스레이 검사, 그다음 뭐 소변 검사, 뭐 아마 그 정도까지만 하지.
아, 아, 음, 피검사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그 피검사에서도 좀 더 세분화해서 들어가야만이 그 암 이게 나타나는가 봐요.
아, 아, 음,
저도 안타깝게 생각한 게 저희가 거기에 있는 기간도 오랐잖아요.
네. 그쵸. 하나원이나 국정원이나 있을 때도 불편함은 혹시, 아,
네. 했죠. 있었죠. 저희 아빠가 하나원에 계실 때 식사를 못해서 식사 챙겨주신 분들이 정모님은 왜 이렇게 식사를 못하냐고 그분들이 자꾸 그러신다 하더라고요.
음.
제가 지금 계속 후회하고 나 때문이라고 자책하는 게 그때 내가 정신을 좀 바짝 차려서 어디 나가서 검진 좀 해보세요 하고 말을 해봤으면 좋았을걸. 그때는 그런 생각을 하나도 못한 거예요.
아유, 아니에요. 절대, 네, 언니 탓이 아닌 게, 사람이 이것도 경험을 해봐야 아는 거예요.
아,
가족 중에 누구라도 그런 병이 있어야 이제 딱 알아차리는데,
그쵸. 저희 남편 쪽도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병원에서도 저희 아빠는 한국은 주로 이 섭생 때문에 위암이 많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아빠는 그게 아니고 신경성으로 케이스가 좀 드문데 어떻게 신경성 위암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어, 그럼 언제 알게 되신 거예요?
저 2019년 12월이요. 저희 아빠가 그 가락시장에 가서 일을 하셨는데 그 저녁에 가서 일하다 보니까 냉동창고에서 일하다 보니까 계속 속이 쓰려서
아, 아, 야, 그 몸으로 냉동창고까지 가신 거예요?
아, 그쵸. 가장이니까 일을 해야 자식들을 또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가장의 무게라는 게 그렇게 <laughs> 무거워요. 그 일할 때도 계속 속이 그러니까 위암이니까 아마 그렇겠죠. 속이 쓰려서 계속 더운 물로. 그래도 이렇게 민희 씨가 시청자분들께 제가 인사드리는 기회를 저한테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진짜예요.
제가 너무 감사하죠. 가락시장에서 냉동 창고에서 아유 제대로 드시지도 못하면서.
예, 거기서 그렇게 일을 하고 하다 너무 아프니까 저희 어머니가 그러지 말고 위내시경 한번 좀 해봐라.
음,
그래서 저희 아빠가 여기 가서 위내시경 했는데 상급병원에 가보라고 위암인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그 다음부터는 비상이 걸렸죠.
아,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겨낼 것이다. 그리고 한국은 우술이 발전했으니까 한국에서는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저희 아빠가 그렇게 쉽게 무너지는 사람이 아니라고 난 항상 믿었기 때문에 이겨낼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음,
그리고 저희 아빠도 내가 여기서 쓰러지면은 안 된다고 진짜 진짜 엄청나게 그랬었는데 병이 이기더라고요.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그 수술 날짜를 잡았어요. 잡았었는데 그 다시 검사해 보니까 간에 다 전이가 돼서 수술해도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유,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하필이면 왜 우리한테
그쵸.
진짜 목숨을 걸고 이곳에 왔는데 우리한테 이런 일이, 모든 게 세상에 탁 무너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집에서 나갈 때는 애 아빠가 함께 나왔는데 저 혼자 문고리를 집 문고리를 탁 잡을 때의 그 심정이 진짜 그때 그 심정을 어떻게 말로 못 표현하겠더라고요.
에이구, 아유, 그쵸. 아,
그래도 애들이 있으니까 <laughs> 고마워요.
네, 정말.
애들이 있으니까 내가 나약한 모습을 보이면 애들이 더 힘들겠죠. 진짜 아빠를 그렇게 따르던 애들인데 그 어린 나이에 아빠의 그 부재를 받아들인다는 게 걔들이 엄청 힘들 거니까.
제가 그때 이만갑에 아버님도 같이 나오셨을 때 그때도 엄청 울었었거든요.
네.
그때 현숙 언니가 진짜 부러웠던 게 언젠가는 나도 이렇게 가족을 다 모셔오리라 이런 생각을. 근데 나중에 그 소식을 딱 들었을 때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좋은 곳으로 왔는데 다음은 1년만이라도 조금 있다가 그러면 안 됐을까? 막 이렇게 원망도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다 받아들였어요. 그냥 누군가를 원망하고 무언가를 원망하면은 그냥 나 자신만이 힘들어지더라고요. 제 주변에 좋은 분들이 또 계셔서 저를 항상 이 세상에서 그래도 혼자보다 동행이라는 게 해보니까 그게 참 따뜻하더라고요.
음.
거기에서 힘을 얻고 지금까지 이렇게 오늘까지 이 자리까지 오고 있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잘 견뎌주셔서.
아니에요. 제가요, 어떤 때는 쓰러지고 싶은 때도 있고 다 놓고 싶은 때도 있어요.
음,
진짜 이게 힘들고 다 놓고 그렇게 하고 싶은 때가, 저도 인간인데 왜 그러고 싶은 때가 없겠어요. 그때마다 저한테요 다가와 주시는 분들이 이 이만갑 시청자분들, 그리고 이렇게 저를 알고 계시는 그분들이 그 응원이 말, 그게 먼저 탁 떠오르는 거예요. 그분들이 저희가 한국에 왔을 때 함께 기뻐해주고, 그리고 저희 애아빠가 돌아가셨을 때 함께 울어주셨잖아요.
음.
그분들이 왜 그러셨겠어요? 저희 애들이나 제가 이 땅에 와서 바르게 참되게 살기를 바래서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한순간이라도 이런 생각을 해서 그런 그릇된 길로 걸어간다면 이분들이 얼마나 허무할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이만갑 시청자분들이나 이런 모든 시청자분들이 저한테 사랑의 매를 들고 이렇게 채찍을 들고 이렇게 정신 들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 덕분에 제가 지금 내가 힘들더라도 이 일은 가야 할 길이다 하고 지금 오고 <laughs> 있습니다.
그쵸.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아마 같이 많이 울어주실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진짜 현숙 언니 영상 이제 보면서도 많은 분들이 너무 가슴 아파서 울었다고 그러면서 많이 위로를 해주셨거든요. 진짜 뭐 어떻게 해서도 그것만큼은 되돌릴 수가 없어서 너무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다른 건 다 뭐 사람만 있으면 어떻게든 되돌릴 수 있는 건데.
그렇죠. 네. 그냥 집에서 휠체어만이라도 타고 있었으면은 내가 진짜 얼마나 좋겠냐고.
음,
살아만 계셨으면은 내가 진짜 모든 돈도 내가 벌고 평시중도 내가 할 테니까 살아만 좀 계셨으면은.
그쵸.
근데 애들 앞에서는 못 울어요. 어떤 때는 출근길 버스에서도 눈물이 저절로 나와요.
아유,
<laughs> 요즘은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더 나요 요즘은. 애들 앞에서는 애써 밝은 인상을 해야죠. 근데 애들이 귀신같이 어머니, 어머니 눈이 왜 그래요?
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눈이 어째?
아이고,
<laughs> 어머니 웃었어요. 어머니가 왜 우냐? 어머니 왜 우세요? 너희 있는데 어머니가 왜 울겠냐? 이렇게 말하는데 그것들도 눈치가 다 있죠.
음,
저쪽에 있을 때는 아들을 못 낳아서 저희 시집 쪽에서 절 좀 그랬어요.
야,
근데 지금 이 시점에는 딸도 좋아요. <laughs> 감사하죠.
그쵸, 네. 아들 요리 부럽지가 않죠.
네. 표현하지 않자고 해도 뭔가 얼굴에 어떻게 나타나나 봐요. 우리 큰애고 작은 게 나를 꼭 안아줘요. 어머니 하고 똑똑 두드려줘요. <laughs> 작은 건 저보다 키가 크니까 어머니 우쭈쭈.
음, 아,
<laughs> 아우 진짜.
아이고, 진짜 너무 기특하네요.
에이, 어머니 우쭈쭈. <laughs> 내 등을 토닥여줘요. 아유. 우리 큰 거는 어느 날인가 어쩌냐 우리 어머니 10년은 더 늙어 보이신다.
어,
어머니 힘드셨죠? 하고 이제 그때 날 안아주는데 눈물이 쭉 나와요.
어,
아유, 그래서 자식을 키우나 봐요. 힘든 게 있으면서도 그 자식 때문에 힘이 생기고 내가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이 원동력이 있는 거예요.
또 힘이 생기고, 네.
그래 자식이 있어야 돼요.
음, 어,
민희 씨. <laughs> 힘들어도 자식은 있어야 돼요. <laughs> 뭐 여자는 약하지만 엄마는 강하다잖아요.
그러게요.
그 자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음. 네, 저도 오늘 와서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한쪽으로 하늘이 무너졌지만 또 땅이 있으니까 어찌 보면 그 땅은 이제 두 따님 아닐까.
그치요. 네, 그치요.
그래서 이제 든든히 잘 버티고 묵묵히 살아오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
<laughs>
그러면 이야기를 조금 계속해도 괜찮으시겠어요?
아, 네, 네, 말씀하세요.
아,
제가 너무 제 감정에 몰입해서, 아우, 죄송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저도 덕분에 오늘 참 많은 위로를 받는 것 같아요.
음,
물론 제가 뭐 감히 형언할 순 없지만 저도 제 나름대로 많이 힘들고 하니까 참 오늘 <laughs> 이런 시간이 있어서 또 이렇게 저도 또 한번 힘을 얻는 것 같아요.
그렇죠. 감사해요. <laughs>